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뭐 음식 앞에 놓고 소주 먹으면서 이렇게 막 맛있게 먹는 건 처음이지 않냐? 내가 생각해도 그런 거 같은데? 앞으로 또 어떤 집이 나타날지 모르지만 지금까지는 이 집이. 아유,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가 감북동이라는 데인데요. 내가 요즘 다녀갖고 아주 맛에 감동한, 뭐 특별한 집은 아니고 삼겹살집이 있습니다. 아유, 오늘 막 해가 따끈따끈 해가지고 논에 벼가 아주 잘 익게 생겼습니다. 한동안 잊었던 맛이 완전히 살아난 그런 집. 오늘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제가 몇 번 와봤던 하남의 감북동의 맛집인데요. 나 혼자 먹기로는 너무 아까워가지고 여러분들 모셨습니다. 근데 지난번에 왔을 때는 맛이 조금 이상했어요. 오늘은 맛있는 날이기를 기대하고 삼겹살을 시켜보겠습니다. 사장님!
네.
가만있어. 지난번에 우리 요 남자 사장님 계실 때 맛없었거든. 지지난번에 왔을 때고 지난번에 왔을 때고 진짜 맛이 막 이렇게 차이 났어요.
아, 그랬습니까?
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.
아, 근데 이제 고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 차이가 많았어요.
아, 그랬습니까?
<laughs> 조금이 아니고.
<laughs>
그래서 야, 이거 오늘 촬영하기를 잘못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좀 만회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, 네.
우리 땅콩이 왜 이렇게, 이게 이제 넥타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요즘은 저 룸사롱에 가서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. 옛날에 룸사롱 가면은 거기다 이렇게 4개 가발 쓰고 막 복장도 이상하게 하고 막 놀고, 좀 취하면은 넥타이를 풀어갖고 여기 머리 딱에 묶어놓고 인디안처럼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꼽고 그러고 놀았어요. 나중에 우리 생방송 올 때 그 제보를 한번 받아야 되겠어요. 요즘은 룸사롱에서 어떻게 노세요?
선생님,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?
여기는 우리 친구가 골프 치고 내려오는데 이따 뭐 먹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가자고 그랬어요. 그 뭐 무심코 뭐 가자. 무지개 맛있더라고. 삼겹살 약간 두껍게 썰었는데 비계 쪽이 익으면서 쫀득쫀득하고 고기는 또 고소하고. 그래서 아, 이 집이다. 근데 지난번에 한번 또 왔을 때는 실패했어요.
그때 골프를 안 치신 거 아니에요?
골프는 안 쳤고 그런가 봐. <laughs> 원인이 그거구만. 골프는 안 쳤고 그냥 밥 먹자고 왔는데, 오늘도 안 쳤는데 그러면 <laughs> 조금 위험한데.
그리고 그때하고 똑같은데 뭐 나을 것도 없어. 뭐 똑같은데 왜 맛없고 맛.
네, 늘 그러는데.
여기 소주는 요 참이슬밖에 없어요?
아, 있는데요. 골고루 다 있어요.
한라산 한번 줘보세요.
한라산은 빼고,
그거 봐, 뭐 골고루 다 있다더니 금방 들통날 얘기를.
한라산 빼고.
이거 지난번에 먹을 때 요거 두께 똑같이 썰어온 거죠?
선생님이 저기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조금 두툼하게.
예. 아, 나 오늘 긴장되네. 이거 저기 맛이 별로 저기 <laughs> 뚜렷하지 않는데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주면은 이제 비난이 나한테 다 쏟아지는데 이게 지금 일단 냄새상으로 봐서는 처음에 왔을 때 그 맛이 날 것 같은데. 나 이 뭐 음식 놓고 이렇게 긴장하는 거나 처음인데, 아니 나 혼자 와서 먹고 맛없으면 뭐 그만이고 맛있으면 그만인데, 이거는 여러 사람이 공유해야 되는 그런 매체이기 때문에. 이 집은 이렇게 상추를 안 주고 배추를 주대. 조금 더 구워야 되나? 조금 덜 구운 것 같아. 색깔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노릇해야 되는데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첫날 그 맛이네. 첫날 그 맛. 아유, 괜찮다. 아유, 살았다. 이 집 고기의 맛은 이 기름과 고기의 비율인 것 같아. 저는 기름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조금 먹으면 느끼하고 그래서 거부감이 확 생기는데, 이 집은 아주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. 그럼 안주 준비됐으면 한 잔 먹고. 아유, 삼겹살이 맛있으니까 이 통마늘 올린 것도 아주 맛있네. 그 다음에 깻잎에 한번 싸 먹어볼게요. 깻잎은 사실 좀 주의해야 될 게, 깻잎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다른 맛을 못 느낄 수가 있어요.
근데 이 집 깻잎은, 오늘 깻잎은 아주 사이즈도 적당하고 세상에 가게가 많이 마음에 드니까 깻잎도 좋다고 그러네. 이 반찬 몇 가지 나온 것 중에 제일 핵심은 이제 요 묵은지인데 이것만 먹으면 좀 시큼해갖고 적응하기가 쉽지 않아. 근데 이제 이 삼겹살하고 먹으면은 아주 괜찮아요. 어느 집 가면은 이 반찬이 굉장히 센 집이 있어. 특히 간장, 게장 무침 이런 거. 그러면 이 메인이 맛이 구별이 어렵죠. 희석될 수밖에 없어갖고 뭐가 주인공인지 잘 모르는데 이 집은 반찬이 거의 뭐 김치 말고는 고춧가루가 없어요. 아주 밋밋한 반찬 양념이지만 대신 이제 요 삼겹살을 서포트를 확실히 해주는. 자, 영만아 한잔해라. 날씨는 좋은데 술자리는 외롭네.
저도 외로우셔서 합석할까요?
응? 누구요? 지금 혼자 술 마시는 거 같은 착각을 했는데 아니네요. 수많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고 있었네요. 죄송합니다. 올라갑시다. 인생이나 산이나 올라가야지. 내려가면 안 됩니다. 내려가는 건 순식간이고 올라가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계속 올라가야 돼요. 너도 한잔해라. 그동안 적조했지, 그죠? 자, 올라가자. 올라가. 우리 집에 강아지한테 술을 가르칠까? 집에서 나 혼자 가끔 혼술을 하려면은 좀 외롭거든.
아니, 요즘에 강아지용 소주 맥주가 있어요.
에?
제가 나중에 선물로 한번 보내드릴게요.
아니, 그러고 나 혼자 혼술하기 뭐 해갖고 술 가르쳤더니 내가 집에 가니까 지 혼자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이제 내가 평소에 즐겨 먹는 방법으로 식사를 하겠습니다. 요걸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. 자, 이게 이렇게 구운 마늘보다 나는 요 생마늘이 훨씬 좋더라고요. 근데 데이트 약속 있을 때 요 생마늘 먹으면 안 됩니다. 별 걱정 다 해. 아, 비주얼도 괜찮죠? 노란 배춧잎에다가 밥 한 공기 시키면은 된장찌개가 그냥 딸려 나오고요. 이 된장찌개에도 별거 다 들어갔어. 뭐 호박, 바지락, 두부, 팽이버섯, 파, 고추 뭐 다 들어갔어.
시중에서 파는 된장 갖고 끓인 맛이 아니네. 마트에서 파는 요 된장은 좀 덜쩍지근하거든. 근데 요거는 약간 떡두름하니 우리 저기 원래 된장 맛을 느끼게 하는데, 야, 이 뭐 고기도 맛있고 된장찌개는 공짜고. 아, 사장님, 사모님이랑 같이 여기 이 영업 하신 지는 몇 년 됐어요?
저희가 한 20년, 21년 정도 됐습니다.
20년 넘었죠.
그럼 여기는 손님들이 이 동네 사람들이 많이 옵니까?
아니요. 외지에서도 많아요.
외부에서 오시는 분이 많죠.
어디 이 꼴짜기가 알려졌어요?
저희는 단골분들도 많으시고요. 이제 뭐 와서 드셔보시고 맛있으니까 또 지인을 모시고 오고 또 지인도 또 당신 예, 예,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자꾸 새끼 치는 거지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 시청자들이 많이 오시면은 좀 넉넉히 사회 보셔갖고
더 여유 있게
예, 예.
숙성시켜서 내보내시고, 어느 날 손님이 없어서 많이 나오면은 저희들한테 연락을
네.
연락드릴게요.
<laughs> 하여튼 저기 제가 오랜만에 돼지고기집을 맛있는 곳을 만났어요.
<laughs>
저희 집 판교인데 문득 오고 싶은 그런 정도의 충동을 느끼고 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뭐 언제든지 생각나시면 오시죠.
언제든지 오세요.
남는 고기 있으면 <laughs> 연락
네.
<laughs>
주십시오.
<laughs>
네.
예, 오늘 잘 먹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아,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들판이 노랗습니다. 단풍도 들기 시작했고요. 만곡이 익어 나가는 계절입니다. 곧 이 계절이 끝나면 추위가 오겠지만 그 추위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이 계절을 우리 즐깁시다. 올라갑시다. <laughs>